자, 여러분들 드디어 업데이트가 네 끝났어요. 제가 어제 야외 촬영 일정이 있어서 못 찍었는데 지금 내가 제라드를 여러분들 IM 제라드 쓰고 있잖아. 근데 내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저는 여러분들 제라드를 약간 아이덴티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소다 하면 이제 제라드라는 게 이제 너무 자리가 잡혀버려서 제라드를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근데 나는 요 제라드 좀 맛있게 쓰고 있긴 해. 플립 플랩 제라드라서 플립 플랩하고 그 파워슛 때렸을 때 그 맛있는 약간 그 꼴각 그런 게 좋아서 일단 쓰고 있긴 하거든요. 대부분의 제라드가 거의 뭐 미패가 비슷비슷해요. 한 요 정도 느낌이야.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시즌이 새로운 시즌이 나왔잖아. 제라드가 아 미패 개질이던데? 어이 개간지야. 이야 멋있는데? 심지어 여러분들 제라드가 원래 체력이 9칸으로 알고 있거든. 요것도 9칸이고 체력이 10칸으로 나왔습니다. 10칸. 마에스트로 스부를 달고 나왔는데 가속, 결정력, 짧게 드리블, 볼컨 이렇게 올라가는 스부긴 하거든. 근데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스나이퍼 스부가 더 좋긴 해요. 뭐 가속, 결정력, 중거리슛, 위치 선정, 드리블이라서 공격적으로 쓰기에는 조금 더 좋긴 하거든. 근데 이거 있잖아, 이 얻는 법을 보니까 교환해서 얻는 것 같던데 이거 맞죠? 이게 토레스 아니면은 제라드가 나오는 거잖아요. 와, 토레스 왜 이렇게 싸? 1.5조야? 아, 룰렛이구나. 노뽀에다가 짝발에다가. 야, 저거 확률이 여러분들 반반입니까 교환? 아, 5대5 확률이네. 이거 하는데 얼마 들어요? 138에서 142짜리 7개? 7개 넣는 거지? 야, 비싼데? 한 5조 이상 생각해야 되는데? 혹시나 토레스 나오면 조지는 거잖아요? 2조 더 태워서 그냥 제라드 그냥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무언가를 이제 뽑으려면 좀 해봐야 되잖아. 근로기 돌려서 49개인가 그거 까야 될걸요? 아, 이거 19포가 개사기야? 이거 한번 해볼까 쓱? 10만 8천원 쓴 건데 676장이에요. 그럼 일단 이거 가라는 거지? 가보자! 지놀라냐? 잉글랜드? 잉글랜드 센터백 인센? 레들리 킹 하나 나왔고요. 자, 이러면은 일단 5,100억 먹었습니다. 브라질 레프트백 포카인가요? 포카 하나 나왔고 이러면은 880억에다가 1,000억. 야, 호날두나 로드리 하나 나와라. 나도 피치 싫어. 자, 쉘로트. 야, 쉘로트 사진 뭐야? 존나 비싼 거 나왔는데 2440억입니다. 아, 좀 좋은 거 한 번만 줘라. 오, 캡틴이요? 너무하다. 누구야? 입니다. 아, 근데 야, 비싼 게 나오진 않았네. 4,900억에.
피치요? 에라이씨. 셰슈코 2360억에다가 2800억까지. 이러면 3조 먹었는데 3조? 3000배네. 야, 글로리가 배율이 진짜 좋긴 한데요. 뭐 3조, 3.5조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제라드를 전혀 못 사보는 거 아닙니까? 조금 더 가봐야 되나 여러분들? 제라드 살려면? 아니면 혹시 지금 제라드 저거 쓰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138짜리 7개 교환해보는 거 어때요? 혹여나 토레스 나오면 개꿀인 거고요. 토레스 나오면 왜 개꿀이야? 토레스는 개간지고 평생 인기 많을 건데 제라드는 아무도 안 사죠. 왜 그래? 첫날이라 보유하신 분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야, 아니면 내가 7000FV 있으니까 이걸로 여러분들 신규 이것 좀 뽑아보자. 이거 갈까 그냥? 두 개씩. 라리가 스페인 지놀라 하나 나와라. 절대 안 나오고. 발롱이요? 뭐야 저거. 4개 가주면? 스페인 안 궁금하고요. 야, 근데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 이거. 자, 이러면 3,000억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조금만 더 가볼게. 1000배, 1000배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7000FV였으니까. 스페인 CL 지놀라! 어? 설마 진짜야? 아, 깜짝이야. 아, 네. 라스트 댄스로다가 요 느낌 3개 쓱. 프랑스! 이탈리아 LW요? 6천억 정도 먹었습니다. 이것도 막 900배? 6천억 먹었는데 6천억을 먹었어도 TP가 지금 한참 모질라긴 합니다. 아, 제라드 갖고 계신 분 안 계신가? 어? 잠깐만, 제라드 있는 사람 제가 구했거든요. 아, 저 제라드가 민백이 아까 별로라고 했잖아. 얘랑 비교 한번 해볼까? 민백이 별로라고? 원래 제라드는 이랬어. 근데 이제 힐투냐 플립플랩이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 힐투도 여러분들 힐투 치고 파워슛 좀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저거 들어오면 진짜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미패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라드 계정 들어왔고요. 우리 제라드가 그렇게 쓰레기라고는 하는데 얼마나 쓰레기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토라인이구나. 이렇게 되면. 아우, 까비요. 야, 근데 뭐 아무것도 안 맞은 거잖아. 오버롤 142짜리가 저 정도 저기 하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가능합니다. 야, 어쩜 저렇게 슈팅에 임팩트가 없지? 길게 제라드 힐투. 야, 근데 엄청 애가 뭐랄까 그 묵직하다잉.
자, 가보자. 아, 야, 뭐 공간 안 난다. 이렇게. 야, 잠깐만. 야, 심오하다, 심오해. 야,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좋아. 내가 지금 너무 heel to heel에 의지해서 그런 걸 수도 있거든? 근데 제라드 러버로서 이런 말하기 좀 뭐하지만 녹즙 제라드보다 안 좋은. 자, let's go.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어제 미타형 했을 때도 이 정도였어? 야, 아, 내가 너무 멀리서 때리나? 나이스. 야, 그냥 얘는 축구를 잘 못하는 앤데? 저 정도 중거리 좋은 카드로 나온 거면 여러분들 대부분의 파워슛 때렸을 때 거의 다 들어가야 돼. 근데 페널티 박스 안쪽으로 아예 못 차는 경우도 너무 많잖아요. 그거는 6진, 1진 그 차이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 제라드를 이 게임이 못 담아. 이게 만약에 6진 금액이 6조야 그럼 사. 근데 0진 금액이 저 정도다? 그럼 진짜 저건 안 살 것 같아.